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어, 고이 이 학기 중간고사 어, 일 등급을 위한 어, 이야기를 드려보고자 합니다. 어, 어느새 벌써 고이 이 학기예요. 일 학년 때 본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고이 이 학기입니다. 어, 지금 현재 이제 저희가 수투, 이제 수투랑 이제 확률과 통계를 이번에 같이 진행하게 됐는데, 수투라는 과목 자체가 기본적으로 이제 수학을 좋아하는 학생들이 되게 강한 단원이기도 한데, 이 수투가 굉장히 많이 고여 있는 단원입니다. 그래서 여름방학 때 하면서 학생들이 굉장히 괴로워하는 모습을 제가 좀 봤어요. 그렇죠? 근데 어쩔 수 없습니다. 이게 애초에 고인 과목이니까 수업 시간에 한 걸 최대한 여러 번 이해하면서 학습하는 태도가 제일 중요하다라는 걸 일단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 싶고요. 어, 그럼에도 저희가 좀 약속을 드릴 수 있는 거는, 그래도 이제 저희가 어떤 그 중간고사 범위를 두 달 동안 다루게 되잖아요. 그렇지? 그래서 조금 더 세분화해서 디테일하게 다루었을 때 여러분들이 충분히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배양할 수 있다라는 거, 어, 그거 좀 생각을 해보시고, 여름 때 조금 더 힘들었을지라도 어, 그래도 한 번 더 이 회독하면서 학습을 하면 훨씬 더 할만할 겁니다. 아시겠죠? 그래서 반복하면 된다라는 믿음을 가져주시고, 저희가 크게 세 개의 시즌으로 이번에 진행이 될 거예요. 첫 번째 시즌은 여름이었다. 두 번째 시즌 교평사경 이비에스, 그 다음에 세 번째 파이널, 이렇게 해서 진행을 할 거예요. 어, 지금 이 오티는 여름이었다에 대한 어, 오티고요. 그래서 다음에 추후에 요 시즌 투, 시즌 쓰리도 제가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름이었다의 목표는 간단해요. 체급을 올리기 위한 모든 준비를 진행하는 수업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여러분, 어, 쌤이 사실 제일 좋아하는 문제집 중에 하나가 센이거든요. 센 되게 좋은 문제집이에요. 그렇죠? 그것만 열심히 해도 꽤나 좋은 등급으로 올, 꽤나 좋은 등급으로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, 이 여름이었다는 건 어떤 거냐면, 자, 그렇게 센 느낌으로 저희가 유형별로 분석을 하는데, 다만 조금 고난이도 문제, 어려운 문제들을 제가 유형별로 전부 다 분석해서 여러분들한테 제공하는 어, 수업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굉장히 디테일하게 하나하나 하나 다 분석을 해드릴 거고, 아, 요런 유형은 요렇게 풀어보고 요렇게까지 발전할 될 수도 있다라는 것까지 제가 이야기를 드려볼 거예요. 그래서 교육청, 이비에스 우수문항, 그 다음에 수지 분당 대치 기출까지 꼼꼼하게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볼 겁니다. 아시겠죠? 근데 다만 핫 이슈가 하나가 있어요. 어떤 게 있냐? 상현고, 수지고, 현암고가 시험이 굉장히 빨라요. 그래서 과제가 다른 학생들과 좀 다소 좀 다르게 진행될 수 있다라는 부분 아시겠죠? 그래서 파이널 자료나 이런 것들이 조금 빠르게 제공돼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상황에 따라서. 그다음에 보충 영상도 필요에 따라서 제공할 계획이라는 거, 이거 알아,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자, 실라버스입니다. 음, 함수의 극한과 연속이 요즘 들어서 조금 거칠어지고 좀 디테일해지고 있는 것 같아서 사실 저 작년에는 일주에 걸쳐서만 진행을 했는데 이번에는 횟수를 하나 더 늘렸어요. 그래서 양 자체를 좀 많이 늘렸어요. 그래서 함수의 극한 연속만 백이십 문항 정도 여러분들이 학습을 하게 될 거예요. 그 다음에 미분계수와 도함수는 팔십 문항 정도, 그 다음에 미, 어, 미분법의 활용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똑같이 한 백이십 문항 정도 진행이 될 겁니다. 아시겠죠? 그래서 학습량이 어느 정도인지 느낌 오시죠? 그래서 어, 구월 칠일까지 책에 대해서는 백이십, 팔십, 백이십 문항 이렇게 진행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특별히 이변이 없는 한 어려운 문제는 최대한 수업 시간에 다 풀어보는 컨셉으로 해볼 거고요. 어, 이것뿐만 아니라 추가적으로 당연히 과제 같은 것들도 제공이 되겠죠. 그래서 열심히 해주시면 될 것 같고, 자, 자, 그러면 이제 앞으로는 또 어떻게 진행되는지 제가 짧게 이야기를 드릴게요. 교평사경하고 이비에스 최근 기출 분석을 해볼 거고, 어, 이건 조금 더 디테일하게 우리가 같이 한번 다루어 볼 거예요. 그래서 뭐 올해 수능 특강이라든지 최근 교육청 이런 문항들을 아주 아주 디테일하게 다루는 수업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걸, 이거는 구월 십삼일부터 이십팔일까지 이렇게 진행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시즌 쓰리는 파이널입니다. 그래서 어, 작년에도 정말 운이 좋게도 홍천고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 숫자까지 똑같이 나와버렸었죠. 그래서 이번에도 그렇게 될 수 있도록 제가 혼신을 다 해볼 거고요. 뭐 이런 대운도 결국에 준비가 있어야, 그쵸? 운이 따르는 거 아니겠어요? 그래서 저도 되게 열심히 할 거고, 그래서 이번에는 좀 어떤 느낌을 조금 더 한번 가져보려고 하냐면 조금 더 디테일하게 수업 시간에 시험 보고 리뷰하고 시험 보고 리뷰하고 이걸 조금 더 이번에 좀 더 디테일하게 해볼 생각이에요. 그래서 파이널 기간에는 시험지를 매 수업 시간마다 두 개 볼 수 있도록 해줄 겁니다. 아, 무슨 말, 무슨 이야기인지 아시겠죠? 그래서 파이널 시험지 열심히 풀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제 이 학년이니까 뭐 이런 거 아시죠? 관리 시스템이라든지, 네, 그다음에 여러분들 뭐 다양한 이벤트라든지 이런 거 계속 제공을 해서 여러분들이 좋은 결과 낼 수 있도록, 그러니까 공부하는데 힘낼 수 있도록 제가 열심히 노력해 볼게요. 자, 이번에는 고이 시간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. 고이 시간은 지금 현재 정규 수업이고 주말반으로 진행이 되고 있어요. 토요일 열 시부터 십삼 시, 일요일 열 시부터 십삼 시 이렇게 진행이 되고요. 클리닉은 지금 현재 토요일 날 지금 진행되는 건 확정이에요. 그래서 저희 원래 했던 대로 두 시부터 오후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 확정인데 지금 일요일 두 시, 다섯 시 조교님을 조금 구해야 돼요. 그러니까 의대 조교님들이 지금 다 복귀를 해가지고 제가 열심히 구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클리닉 일정이 완전 확정이 되는 대로 여러분들한테 또 따로 문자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거 사실 고일 학생들한테도 이야기했던 건데요. 어, 제가 유튜브를 보다가 어, 우연히 좀 보긴 했는데 되게 좋은 이야기인 것 같아서 한번 소개를 드리고 싶어요. 누구나 처맞기 전엔 그럴듯한 계획을 가지고 있다. 어, 많이 들어본 이야기죠. 근데 제가 해보고 싶은 이야기는 두 번째예요. 하지만 계획이 있어야 링에 오를 수 있다. 그렇죠? 그러니까 우리 목표는 무조건 일 등급이잖아요. 그렇죠? 근데 해보니까 일 등급이 안 나올 수도 있어요. 상황에 따라서. 아, 그럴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? 그렇죠? 하지만, 하지만 계획이 있어야 링에 오를 수 있어요. 뭐 내가, 내가 이기든 지든 간에 계획이 있어야 달려가, 달려볼 수 있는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이번에 제가 정말 디테일하게 계획을 하나하나 다 세워놨거든요. 어, 그러니까 여러분도 쌤을 저를 믿어주시고 저도 정말 정말 디테일하게 하나하나 해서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할게요. 그래서 우리 같이 열심히 한번 달려보시고, 뭐 사실상 마지막 내신이죠. 그렇죠? 그래서 어, 좀 결과를 끝까지 한번 잘 냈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이 학기 때 어, 쌤을 가르치는 거의 모든 학생들이 어, 일 등급을 쟁취할 수 있도록 쌤도 한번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이경규였습니다.